바로 가자.
오,
오. 일단은 내가 또 엄청난 추리력으로 바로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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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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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아니 왜? 오.
오! 야, 내 거 역할, 역할 알려줄게, 역할 알려줄게. 신난 사람. 내가 역할 알려줄게, 역할 알려줄게.
오. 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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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
봐봐, 봐봐, 봐봐. 아, 역할 알려줄게, 역할 알려줄게, 역할 알려줄게.
야야야 야야 폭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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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폭탄. 야야야 잠깐만. 아니 뭐야 폭탄?
나 보안관 보안관.
와하하하하하.
야 아니 이거 아 이거 이거 펠리컨 아 이거 이거
아니, 제 찾은 사람 누군?
아니야. 아, 류현우야, 류현우. 아, 류현우 갑자기 내, 나랑, 나랑 조용히 하면서 터졌어, 저 류현우. 뭐야?
자경단? 아, 복수자랑 비슷한 느낌인가? 핑휘н.
오,
<laughs> 아니 뭐 아니 뭐 했는데 내가. 어 잠깐 핑휘 파
<laughs> 야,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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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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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궁금한데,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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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야야야 저 봐봐.
야, 그, 그,
뭐야 내가 그 도서시에서 서쪽 거실로
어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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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그게 아니야.
오면서.
그 어. 아니 봐봐, 아니, 내 말 들어봐. 아니 내가 낚시실에서 이제 내려오고 있었거든. 근데 갑자기 내 앞에서 장현준이 갑자기 존나 빠르게 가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존나 의심스러워가지고 어 뭐야 이러면서 이제 딱 밑을 봤거든. 근데 갑자기 장현준이 갑자기 시체로 달려가면서 시체 눌렀음 갑자기.
근데 일단 아니, 갑자기
김강민 아닌가? 이거 김강민 같긴 해 느낌이.
현준이 답이 없다니까 이거 진짜.
아, 어, 어, 어? 잠깐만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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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
어, 잠깐만 이거 뭐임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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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잠깐, 다, 다 죽여, 다 죽여.
야, 일단, 야, 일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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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류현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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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류현우야.
아야야, 잠깐, 죽여.
아니 내가 봤을 때 류현우, 아니 류현우 갑자기 아 그 내가 내가 저 진상준이랑 갑자기 진상준이 아까 나랑 헤어졌거든.
야, 일- 일단 류현우 투표, 일단 류현우 투표.
아야, 아니 이거 그거 죽였다니까 얘들아.
너 범인이라고?
너네 그거 죽은 거 떴어? 옆에 거 떴잖아 그거.
<laughs> 뭐,
그 누구냐 그 죽은 거 떴잖아 이 개.
뭐 뭐 뭐 신난 사람이 진실을
너네.
개소리야.
찾아주는.
아니 오늘 하네. 아니 이런 개병신이 많이.
네.
내가 연예인이라서 죽이면 죽으면 바로 뜨는데 바로 경보 떴으면 김강민이지.
아 그래 그래 연예인 그래 연예인 그래 연예인.
뭐하면 해?
예 진짜. 아, 장현준이 답이 없다니까 이거 진짜. 야 뭐야 이거?
아니 연예인 떴으면 그럼 바로 연예인 떴는데 경보 눌렀으면 바로 김강민이지.
답답하다.
야, 좀 알려줘봐. 어떻게 불렀어?
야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들어, 들어, 들어. Listen, listen.
아니,
아, 일단은 장현준이랑 같이 있었거든. 아유, 잠깐만, 이거 강태현이 김강민인데, 이러면.
야 김강민 아니야.
강태현 건너뛰기 아니면 너야.
아, 야, 야, 야.
말해.
해봐, 해봐.
너야 내가 봤을 때.
나 지금 안, 그냥, 어,
아니, 자, 태호 잘 가래.
어, 야.
어, 아니, 뭐해. 잠깐만, 야, 졌다, 이거 지지.
아니 뭐야 뭐야 뭐야.
아하.
현준아 현준아.
엔지니어. 이 뭐지? 따라오지 마세요. 아 왜 따라와 얘.
지금 너한테 와줘. 따라와봐 따라와.
특이한 지역이라고? 야, 야 조용재 나 얘 마크 할 테니까. 야 뭐야 너 인포메이션이네 그거? 쟤 뭐래 똑같다. 야 잠깐만 잠깐 잠깐 인포메이션이야.
뭐 뭐 뭐 뭐 뭐 왜 뭐?
저 인포메이션이야. 저 인포메이션이야.
아니 뭐 뭐 뭐.
저거 오 오.
아니 왜?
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다니까?
일단은 저기 도형준께서 포미션을 하고.
맞아 맞아. 이거 지- 조영재 하면 돼. 나랑 장현준이랑 뭐 얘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조영재가 조용히 온 거임. 가만히 있는 거야 갑자기.
아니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.
근데 분수대가 분수대가
아니 내가 해명할게 해명할게.
분수대가 왜?
impostor 그 물에 독 타는 거거든?
아, 아 그런 거야.
해명을 할게. 너네를 만났는데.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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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understand.
아니 너네들 잠깐만 이 새끼들아.
확인했다.
뭔 길다 임마.
야 impostor가 나밖에 없다고!
<laughs> 그럴 줄 알았어요.
기다려. 아
어이씨.
그렇지.
싶어서 싸운데.
김상선이랑 강태현 왜 죽어있냐?
아니, 그냥 내가 쏘고, 그러니까 이게.
야, 이 개벼러진 새끼야. 보안가를 그따구로 써. 왜 보안가를 했어, 개?
아 또 아, 진짜. 나는 맨날 이렇게 쉬면서 살고 속상하다 속상해.
뭐야 이 새끼. 이 새끼 뭐야.
가자 가자 가자. 안돼 안돼 안돼. 알았어 알았어 한 번만.
뭐 뭐 뭐 나 미션하러 갔냐.
힘들어.
미션 잘 못 보냐?
정말
다 힘들어. 다 힘들어.
오, 오,
<laughs> 뭐야?
What is this?
뭐임 뭐임.
내가
어디서 발견했어?
또 쪽 있잖아.
어디서 죽었냐고.
식당 기준으로.
올라가는 길에 그러니까 나는 조영재가 갑자기 따라오길래 조영재 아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하면서 나는 후비 쪽으로 해서 복도에서 쭉 올라왔거든 나는. 그 다음에 내가 김강민이 마주쳐서 올라왔어. 근데 이거 내 생각에는 이지훈을 위쪽에서 마주쳤고 장현준이 자작이 아닌가.
아 저거.
장현준이 자작일 것 같아요 나.
그러니까.
아니, 나, 나 마주친 사람 류현우밖에 없음.
그니까 이거 장현준밖에 없다니까 이거. 아 나 언제까지 이거 해. 나 언제까지 거기 해야 돼? 진짜 그만하고 싶어 진짜. 저기 있나? 피아노 쳐야 되는데 피아노 따라오지 마.
그, 야, 방 이주, 야, 이 방금 방, 아, 아, 야, 방 이주 사람 죽이고 왔다.
아 거기서 말해 거기서 말해 거기서 말해 거기서 거기서 말해 거기서 말해.
저기 저기 이주 사람 죽이고 왔어 방금.
오 거짓말 거짓말하지 마.
아, 야, 진짜 진짜라니까.
그럼 네가 신고를 했어야지. 네가 신고했어야지. <laughs> 야야야 경크 경크 경크.
잠깐만, 경기 경기 잠깐만.
아니, 잠깐만. 또 어차피 둘 중에 한 명이야.
야, 이주 이주 류현우 사람 죽였어.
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건 류현우가 맞아. 쟤가 신고를 했잖아.
아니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야
아니면은 바로 저, 저녁 식사 준비한 다음에 김강민 죽이면 돼.
나 아니라니까.
아니야, 아니면 그냥.
이래 씨.
내 말은 듣지도 않고 아니야 진짜. 어차피 근데 김강민 킬다임 이제.
죽었냐?
<laughs> 김강민 킬다임.
야, 알려줘!
아, 인생 망했다.
최후의 발언, 말할 기회 줄게.
<laughs> 제 제일 말하.
뭐 좀 말해봐.
나 근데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할 말 없습니다 이거는.
아니, 근데.
이거 이준 같은데 근데 이거.
아, 이거 아니야.
개소리야, 야, 어? 이거 뭐 개소리야, 이 새끼.
이주 이주 맞아 이거는. 이준이 맞아 이거 내가 봤을 때.
야, 이 새끼 뭐 개소리야. 야! 야, 잠깐만, 졌다, 이거 지지, 아.
와, 레전드다, 씨.
아,
와, 니가 이제 레전드다, 니들. 아, 야, 니, 어몽어스 하지마, 니가.
해봐, 또.
와.
말린다.
야, 잠깐만.
어 말린다.
야, 야, 거기 누가 했어?
잠깐 말린다 말려.
잠깐만, 잠깐만.
어, 키보드 손 떼고 있어 진짜.
아이, 몰라. 죽여봐, 한번.
야 이제 야 죽여.
내가 아니라니까.
아마 죽여봐.
뭐, 해봐.
오!
오 잠깐만. <laughs> 야 현주야 내가 말했지 이준이랄까 이거.
야, 야, 나 찍어봐.
민아.
그래, 찍어봐, 찍어봐, 찍어봐. 야, 내가 조금 움직이자마자 바로 니가.
됐어. 아니 강민아 근데 이거 네가 맞아.
어, 움직임 잘못했지.
아 일단 신용 얘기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.
갑자기 이렇게 감정적으로 가본다고?
야, 뭐 이기네. 와, 야, 졌다, 이거 지지. 아.
수고하세요.
와, 야,
야, 야, 야, 야, 야, 장현준.
야, 이씨.
야,
아 말린다. 왜 하필이면 나냐.
어, 영재 hi요?
선생님, 선생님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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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거기서 말해, 거기서 말해, 거기서 말해.
아, 아니, 이지훈이 방금, 야, 방금 이지훈이 사람 죽이고 갔다. 어? 아, 잠깐만. 와, 그저. 나 아니라니깐. 이지훈 hi?
야!
이지훈 hi, 이지훈 안녕, 지훈 안녕, 지훈 안녕, 이지훈 안녕, 지훈아, 지훈 안녕, 지훈, 지훈 안녕.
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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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와, 개좋았다. 어, 인생 망했다.
야, 알려줘.
인생 망했다. 어, 인생 망했다. 어, 망했다. 어, 망했다.
최후의 발언, 최후의 발언.
그래.
야! 야, 잠깐만, 졌다 이거 지지야.
와, 레전드다.
내가 봤을 때.
아, 또, 또, 또. 정의사? 재밌겠다. <laughs> 아하하, 재밌겠구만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이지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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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훈.
나 보안관이라고, 보안관이라고.
야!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어, 개말린다. 자, 저는 셋이 같이 있고 확인했습니다. 어, 뭐야? 어, 이거 조립할 수 있다. 나 이런 거 자신 없는데.
야, 잠깐만, 야, 야, 나 김강민, 김강민 나, 나랑 이따 헤어졌는데? 어? 아니, 김강민이 갑자기 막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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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주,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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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랄 갑자기 막 보여주기 했어, 보여주기 이러는 거야.
이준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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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특급 정보 알았어, 내가.
도망가!
아, 특급 좀 알아.
도망가!
오, 잠깐만.
아, 얘 딱 봐도 암살자네. 아, 이 새끼, 내 이걸 모를 거가 나고 바로.
나는 여기서 얘를 얘를 찍어.
나는 일단 전판에 좀 억울해가지고 좀 얘를 찍어야겠어.
할 말 있어. 나 말해도 돼? 일단 내 말 좀 들어줘.
아는 사람 있음.
아야, 뭐 안 들어, 안 들어. 나 나 안 들어, 안 들어, 안 들어.
난 쟤 찍을 거야. 와, 나 전판에 개빡쳐가지고.
아니다. 아니잖아, 저거 저거 강태호 자작인가 이거? 강태호 자작이지 니.
이거, 이거, 야, 이거 하나 더 죽었는데?
오.
야!
야, 강태호 자작이다 이거. 강태호, 자, 강태호입니다 이거.
야, 쟤들 뭐야?
아, 내가 강태호 이거 알려줄게.
그리고 했잖아, 네가 아까 그 파티가 걸렸어. 강태호가 니한테 파티를 걸고 강태호가 아까 김강민 죽이고 자작한 거야.
근데 이게 이지, 아이 그 누구냐 저거. 신난 사람 이유가 뭔지 알아?
아니 뭐라는 거야 또. 아씨.
오. 어,
아니 이거 강태호잖아. 야, 이거 너 진짜 나 내가 내가 진짜 너 죽인다 진짜 내가.
마당에 있었다니까 나는.
어찌.
아우 아우.
완전 없었다.
아하.
자, 이렇게. 아니, 아, 나 언제까지 자격단해 나. 아니 뭐 자원봉사자도 아니고 무슨. 이준.
어, 잠깐만.
나는, 난 너가 아니라고 믿어.
왜 우지, 왜 우지?
아 진짜 진짜 나 아니야.
어, 왜, 너 왜 우냐? 너 죽고 싶어? 목숨 두 개야?
일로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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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. 킬이 한번 활성화돼. 그래서 내가 한 명 죽일 수 있어.
어.
만약에 너랑 같이 다니다가 너가 누가 너가 impo impo가 널 죽이잖아. 그럼 내가 그 impo를 죽일 수가 있어.
어. 아.
이게 약간 복수.
그러니까 너가 impo라는 거잖아. 야, 야, impo야, 이거 봐, 리온이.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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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경단이야 나 자경단. 뭐야? 자경단 아니야? 저거?
내 듣고 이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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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주
이주.
야, 나 엔지니어야.
이준이야 이준. 아, 어, 날 찍은 놈들은 누구야?
아니 언제까지 부를 거야?
얘들아, 한 번이 돌아가셨다. 얘들아, 한 번이 한 번이 돌아가셨다 얘들아.
몰라 몰라 넘겨. 나 화장실 화장실. 급하다 급하다.
어, 맞아. 하나 하나
어 그만 할 수 있어. 그만 할 수 있어. 같이 하자 우리.
난, 나 혼자 다닐란다.
와우, 강민 키 김강민 아니야 저건데 파란색.
내가 장현주 한번 죽여볼게.
오.
야, 자, 야, 강태호 캐고잖아. 야, 강태호 캐고잖아.
나 저 로비에서 저기 맨 위에 일광 욕실 쪽 퀘스트하러 갔거든. 갔는데 강태호 막 죽어있던데 갑자기.
강태호가 캐고야.
그럼 조영재밖에 없네.
뭐 어떻게 해?
조영재 너 그냥 자신 자기 자신 투표, 투표하면 될 것 같아.
사실은 나다.
오.
아 거의 다 죽였는데. 아.
아 나 언제 진짜 이번 판은 진짜 제대로 내가 한번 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리하면 나.
야야 현아야 나 물어볼 거 있어 물어볼 거 있어.
뭘 물어봐?
캐나다 거위가 뭐야?
아 오지마 오지마. 일단 일단 오지마 일단 오지마.
아니 나 이해를 못했어 이거.
거기서 얘기해 거기서 거기서 얘기해 거기서 얘기해 거기서 해 거기서.
어어.
별다른 역할 없어. 그 인포가 너를 죽이면은 그 인포가 일 초 뒤에 자진 신고를 하게 되는 거야.
아 좋은 거야?
어 좋은 거지 좋은 거지. 팥발휘.
리언아 와봐 와봐 와봐.
왜 왜 왜?
와봐.
아 들어봐. 내가 자경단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내가 사람을 죽일 수 있거든. 내가 지금 널 죽일 거야.
쟤 한번 죽여보면 안 되냐?
<laughs> 아, 나 진짜 궁금한데 대가가 뭐야? 대가 뭐야? 대가 뭐야?
대가 대가 니 죽은 거, 니 죽은 거 같이 죽어.
아, 대가 나 죽은 거야? 근데 나 나 안 죽을 것 같은데.
아야야야야야 왜 날 죽여? 나 자경단인데 난 그렇게 안 했어. Mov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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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근데 잠깐만 지금 보면은 이지훈이랑 강태호가 같이 다녔고 조영재랑 진상손, 장현주 이렇게 셋이 같이 다녔어. 딱 난 탐정 이렇게 혼자 다니면서 위협, 형사 같은 위협 그런 느낌이지. 뭐야 뭐야 뭐야. 왜 왜 무빙 이상해 무빙 이상해 무빙 이상해.
잠깐만 잠깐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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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죽어, 안 죽어.
<laughs> 아, 죽이게 뭐야? 다 모여있네 저기.
어, 이게 신난 사람이 혼자 있네. 저 새끼 나, 나, 쟤 죽인디, 쟤 죽인디, 죽인디, 죽인디.
빠져나가는 모습. 지렸다 지렸어.
야, 누가 것 같아, 누군 것 같아 말해.
아, 나, 아니, 나, 나 근데 계속 그냥 동선 묶고 있었거든 그냥 너네 보면서.
아, 근데 내가 지금 진상손한테 정보를 따왔거든. 진상손이 사람을 죽였는지 안 죽였는지 얘기할 수 있지. 그 유, 유령 개수 그거.
아, 걔 그건가 보다.
잠깐만, 얘 뭐지? 그러면 내가 얘를 죽일 테니까 너가 얘 시체를 검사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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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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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<laughs> 아, 누가? 오!
아, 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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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야 둘 중에.
장현준이랑 강태호 같이 다니는 거 봤는데 영매사 이거 죽은 거 뜨길래 나도 바로, 바로 찍었거든 이거 식당. 장현준인 것 같아.
근데 너가 잡고 너가 신고했을 수도 있잖아. 근데.
의심까지만 하고 그럼 킵할까?
날, 날, 날 누가 찍었지?
공기반장 걸렸어?
아니 조영재 같아. 아니, 아무래도 조영재 같아 이거.
왜?
야 아니 뭘 나야. 나 캐나다 거위 새끼라고. 나 그리고 방금 impostor한테 그 당했다고.
침묵 당했어?
어 침묵 당했어.
그러니까 이지훈이 아까 전에 조영재한테 침묵을 걸고 자기가 자경단인 척 한 거지.
에이?
어 그럼 이지훈인가?
야, 나 한번 죽인디. 야, 이거 야, 안 되겠다 이거.
얘가 이지훈 군기반장이다. 근데 이거는 이지훈 가시면 돼요. 왜냐면은 지금 조영재랑 조영재 만난 사람이 나랑 이지훈밖에 없는데 내가 장의사거든?
오케이, 그럼 나 아니면 리오는 찍어, 오케이? 나에서 안 되면 리오는 찍어, 오케이?
저 감정이 호소한다 지금.
이거는 객관적으로 봐야 돼 이제.
그래서 보고 있다니까 난. 봐봐 지금 진상 조, 조영재.
네,
근데 현우야, 근데 현우야, 근데 현우야, 너 근데 너 너 갑자기 말 많아졌어 갑자기.
아니 아니 뭔 소리야.
아니 근데 너무 이거 물증이 없잖아 이거 그냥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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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딱대. 어, 이지훈 딱대. 미션으로 우리가 끝내기 좀 애매한데. 야, 야, 너, 너.
죽인디, 와봐, 와봐, 와봐.
야, 안 되겠다. 야, 안 되겠다, 이 새끼.
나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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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사람 사람.
같이 죽자.
<laughs> 아, 이주. 아. 어? 강현주?
자경단은 안 죽어. 자경단은 안 죽어. 보안관만 죽어.
아, 자경단, 아, 자경단 안 죽어?
아니 변명하시 마시 하지 마시고 일단 가세요.
아, 오케이, 나, 나 아니면 조용 찍어. 나 아니면 조용 찍어.
아, 나 누군지 모르겠는데.
나 아니면 조용재. 나 아니면 장현준. 나 아니면 장현준.
아.
애겨봐.
그거 봐봐. 아니.
오오오오.
야, 이러면 동선상 쟤네밖 쟤밖에 없다.
조영재가 캐나다라 했잖아. 그럼 쟤 아님?
내가 거실에서 오고 있었는데 샹들리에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기에 뭔가 하고 가봤더니 갑자기 시체가 있어. 근데 샹들리에 실패해가지고 죽이고 그냥 간 거 같은데. 캐거야고? 아니 진짜 캐거 아니야.
안녕히 가세요.
잠깐만. 저...
개거 캐리 개거 캐리 아, 나 언제까지 거위하냐고 나 진짜로.
캐리.
진짜 개 싫습니다 진짜. 나 장현준 진짜 개 비호할 거야.
시체 찾으면 나한테
근데 한 명.
잠깐만.
예?
잠깐만. 잠깐만.
아니, 그 손가락이 좀 무거운 거야. 책상 위에 손가락 놔두려고 했는데 손가락에 스페이스바에 닿았거든.
잠깐만. 아, 잠깐만.
김경민 개. 아, 나 엄청 하나. 야, 야, 너 직업 뭐야 직업?
에스키 impostor다.
아니 개소리야. 개소리야. 아니야 왜 왜 왜 왜 뭐가 뭐가 전기를 꺼야지 한 명 죽일 수가 없기 때문에 불을 꺼서 한 명 죽여야 될 것 같아.
야 근데 쟤네 왜 죽어있냐?
몰라.
야, 야, 뭐 어떻게 어떻게 안
잠깐만.
제가 눌러.
잠깐만.
왜 죽었어?
잠깐만.
우리 우리 다 같은 곳에 있었어. 너 빼고.
나 나 독서실이라니까 나 지금.
그니까 너만.
이거 야 나 진짜 나 운다 나 이거.
아니야.
나 운다.
아,
아니야, 아니야, 뭐해? 아,
아니, 개소리야.
아니, 아니 뭐해?
개소리야 나 아니야. 진짜 이렇게 우리 팀이 있어주기 때문에 난 살 수 있는 거야. 이 직업 바꿀래? 그 암살자가 못 죽이. 암살자가 그 투표에서 자기가 틀리면 자기가 죽거든.
아 맞네.
어.
그러면 지, 직업 우리끼리 말하, 다르, 다르게 말하자고?
어. 자 이러면은 한 명 일단은 호감 플러스 지금까지 하나 했기 때문에.
야 따로 다녀라. 야 따로 다녀라.
와 여기 신난 사람.
오 야 얘 얘 동선으로 한번 가봐야겠다.
아 개소리야.
이거
진상수 죽어있으면 딱 봐도 되거든. 딱 봐도 되거든.
아니 아니 엄한 사람 좀 그만 보내 나.
아니네.
아니 아니라고. 첫 판에서는 이렇게 안 했잖아 니네 막 모여서 안 했으면서. 씨.
방금 그 바로.
오, 잠깐만, 잠깐만.
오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뭐 사실 나 나 도도새야 사실.
강태 그렇구나 그래. 얘네가 뭉치기 전에 빨리 죽여야겠다.
터진 거야?
아니 뭐해 얘들아.
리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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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어드.
야 강태우 갑자기 강태우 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런, 이런 거임. 그래서 내가 아하 일단 이렇게 있으면은 겹, 겹치 겹치 당해야겠다 해서 갑자기 어 좀 빠져 있어야겠다.
야, 그러니까. 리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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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어드.
죽였다 거기서.
아, 일단, 일단 저만의 신빙성인 게 내가 엔지니어거든. 제 위치를 봤어 근데.
오케이 이렇게 나오겠다. 오케이.
아이고.
야야 씨.
<laughs> 뭐야? 야, 이준 아니야?
꺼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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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
이준, 이준 아니야?
야, 잠깐만.
아유, 좋아요.
안 할게요. 안 할게요.
야.